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우크라이나 체르노빌 원전 폭발 직전 여러 명의 근로자와 기술자들이 정체불명의 존재를 목격했다고 증언했습니다. 그들은 거대한 검은 날개를 지닌 인간형 실루엣, 붉게 빛나는 눈을 가진 이 괴생명을 흑사의 인간이라 불렀습니다. 목격자들은 이 존재가 공중을 선회하거나 원전 상공을 날며 불길한 비명을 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. 이상하게도 그 이후 며칠 만에 폭발 사고가 발생하면서 재앙을 예고한 존재라는 소문이 퍼졌습니다. 소련 당국은 이 보고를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았지만 당시 원전 관계자 몇 명이 남긴 증언 기록은 실제로 보존돼 있습니다. 오늘날 학자들은 커다란 새 혹은 철탑의 그림자 착시일 가능성을 제기하지만 브리태니커와 슬라브 민속 연구는 대재앙 직전의 집단 심리 현상으로 해석합니다. 과학은 설명했지만 불길한 그 그림자의 기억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. 오늘의 미스터리, 내일의 반전 쇼프라이즈는 계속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